도착했어요? 음, 십 분 전에 다섯 정거장이었는데 아직 세 정거장 남았습니까? 누구요? 네. 어, 벌써 연못으로 왔나 보군요. 당신의 열의가 한 건 했네요. 다음에 약속 잡아서 같이 식사해요. 그분들과 가까이 지내면 서로 도움이 될 거예요. 제안을 했을 뿐이에요. 그런데 돌아오자마자 사막을 주제로 한 전시회를 보다니 관심이 많은가 보네요. 유명한 것 같긴 합니다. 지금 역에서 내리는 사람들은 거의 다 전시회장으로 가고 있네요. 전시회장에 사람이 많을 것 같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해요. 매번 대답은 잘하지만 결국 또 제멋대로 다니잖아요. 내가 당신을 따라다니는 게 맞을 겁니다. 지금이요? 손 흔들 필요 없어요. 당신이 보이네요.